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 이십칠 분 월요일이에요. 중급 단어 이, 날짜, 시간. 한국 부모들은 말을 배우는 어린 자녀에게 처음부터 존댓말을 가르치지는 않아요. 따라서 제 영상에서도 반말로 먼저 배우고 존댓말은 나중에 고급편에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숫자를 배웠으니 시간과 날짜에 대해 알아봅시다. 날짜와 시간에 관련된 직접적이고 기본적인 단어들은 년, 월, 일, 년, 월, 일, 시, 분, 초, 시, 분, 초, 요일, 요일, 월요일, 월요일, 화요일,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 목요일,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 그 후에 알아야 하는 단어들이에요. 해일, 해일, 명절, 명절, 연휴, 연휴, 여름방학, 여름방학, 겨울방학, 겨울방학, 주중, 주중, 주말, 주말, 휴가, 휴가, 월요병, 월요병, 오전, 오전, 오후, 오후, 새벽, 새벽, 아침, 아침, 점심, 점심, 저녁, 저녁, 밤, 밤, 정각, 정각, 일찍, 일찍, 늦게, 늦게.
달력, 달력, 새해, 새해, 연초, 연초, 연말, 연말, 신년회, 신년회, 송년회, 송년회, 월초, 월초, 월말, 월말, 음력, 음력. 시간을 물어볼 때는 몇 시야? 라고 표현해요. 대답은 오 시 오 분이야로 시 분 순서로 말합니다. 역시 시간은 한글 숫자로, 분은 한자 표지 숫자로 읽어요. 그리고 삼십 분 하나만 반으로도 대체 표현합니다. 몇 시야? 몇 시야? 여덟 시 오십오 분이야. 여덟 시 오십오 분이야. 날짜를 물어볼 때는 며칠이야 라고 하면 돼요. 답변은 오월 오일이야로 월일 순으로 말하면 돼요. 주의할 점은 유월과 시월은 유월, 유월, 시월, 시월 발음 및 표기합니다. 이는 편하게 발음하던 습관이 표준어 및 표준법으로 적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유월, 시월, 유월, 시월. 어버이날은 며칠이야? 어버이날은 며칠이야? 오월 팔일이야. 오월 팔일이야. 창덕궁 달빛기행은 시월까지 해. 창덕궁 달빛기행은 시월까지 해. 요일을 물어볼 때는 무슨 요일이야? 라고 하며 답은 월요일이야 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이야. 월요일이야. 문장으로 연습해볼까요? 생일이 며칠이야? 생일이 며칠이야? 팔월 이일. 팔월 이일. 오일 후야. 오일 후야. 열 시 반이야. 열 시 반이야. 세 시 삼십 분이야. 세 시 삼십 분이야. 새해는 일월 일일이야. 새해는 일월 일일이야. 시월 구일은 한글날이야.
시월 구일은 한글날이야. 음력으로 일월 일일은 설날이야. 음력으로 일월 일일은 설날이야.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이야. 앞으로 몇 분 남았어? 십오 분 남았어. 십오 분 남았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까치의 설날은 어제고 우리의 설날은 오늘이야. 까치의 설날은 어제고 우리의 설날은 오늘이야. 한국어로 말해보세요. 일곱 시 오십 분, 이십이 시 이십오 분. 크리스마스는 삼 일 후야. 시월 육일은 무슨 요일이야? 토요일이야. 시월 십일이야. 유월 십사일 일요일에 쇼핑 가자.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